안녕하세요. 반석꽃 농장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꽃이 어떤 분들은 장미, 어떤 분들은 동백. 이 꽃은 동백꽃입니다. 동백꽃. 이맘때쯤이면은 저희 반석꽃 농장 하우스 안에 만발을 합니다. 겹 장미처럼 굉장히 꽃이 탐스럽습니다. 제가 종자를 하려고 한 5년 전에 한 4그루를 하우스 가상에, 환기창 가상에 4그루를 심어놨는데 무척 컸습니다. 꽃이 다 지고 나면은 이제 삽목을 올해부터는 본격적으로 하려고 그래요. 왜 그러냐면 분지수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올여름에는 꽃이 다 지고 나면은 이렇게 하려고, 그래서 꽃이 만발했길래 우리 구독자분들 동백꽃 보고 힐링하시라고 제가 이 시간 올려드립니다. 여러분들 동백꽃, 동백꽃이고 이제 꽃이 다 지고 나면은 또 영양분이 새순으로 좀 더 가서 더 클 겁니다. 그러면은 보통 동백꽃은 많이 삽목을 안 해봤는데 여름에 7, 8, 9월 달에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하시는 분들한테 조언을 좀 구하고, 동백꽃은 다른 꽃들을 삽목 하면은 이런 것들도 웬만하면 다 잘 내립니다. 잘 안 내릴 경우에는 약간 이제 밝은 재 좀 묻히고 밀봉삽하면은 거의 다 내립니다. 그래서 올 여름에는 이렇게 삽목을 해서 내년 내후년에는 좀 동백꽃을 많이 이렇게 할 겁니다. 여러분들 이러한 동백꽃들은 바깥에 뭐 오동도든지 좀 따뜻한 지방에는 노지에 이렇게 있는데 날씨가 추우면은 제대로 피지도 않고 떨어져요. 근데 날씨가 조금 강추위가 아니야만이 이렇게 풍성하게 꽃을 끝까지 피고 오랫동안 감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걸 좀 유념해 주시고, 동백꽃 이런 것들도 베란다에다가 이렇게 놓으면은 해마다 예쁜 꽃을 오랫동안 장미처럼 감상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이제 요즘은 이러한 동백꽃들을 뭐 소재로도 많이 쓰고 꽃꽂이 소재로도 많이 이렇게 쓰는 모양이더라고요. 대다수는 아니지만 극소수로. 이 시간 동백꽃이 너무 예뻐서 이 시간 여러분 앞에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동백꽃 보고 힐링하시라고. 아유, 향기도 굉장히 꽃이 좋아요. 이렇게 장미꽃처럼 생겨가지고, 이 시간 여러분들 동백꽃 힐링하시라고 여기 지금 땅에 심어 놨습니다. 땅에 심어 놔서 다치고 나면은 올여름에는 제가 삽목을 하려고 그래요. 자, 잠깐 동백꽃 보여드리고, 농장 말리향도 이제 종자로 이렇게 많이 하려고 하고, 이제 농장이 오연동인데 제가 이제 다양하게 다품종 소량 생산으로 이렇게 연중 <clears throat> 출하도 하고 그렇습니다. 허브로든 굉장히 널찍하니 보이니까 많죠. 이쪽 저쪽 하면서 스메르게는 이쪽은 다육이고 저쪽은 여러가지 등등등. 자, 이쪽은 또 율마 허브도, 율마 허브라네, 로즈마리 허브도 이제 뿌리가 싹싹싹 올라오는 거 보니까 뿌리가 삽목했는데 내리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또 여러분들 반석꽃농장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소식 계속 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